이 형 그 개인함을 보면은 그 공포 그 자체였다니까 진짜. 아, 미친놈인 줄 알았어. 나 진짜 면살 대고 머리 박으라고 말하려고.
아, 우리는
하모야. 적팀이랑 싸우니까 슈퍼맨이랑 싸우고 있네.
그래?
마오카이 여기.
나 그냥 집 갔다가 레드 먹고 전령 챙길게. 이거 해보자. 나 점멸 있거든?
이거 오빠 우리 밀어야 돼.
오케이. Bottom 올라갈 수도 있어요. 안 보여요.
나 성장해야 된다. 빼야 돼. 세레. 너 좋다. 와봐. 내려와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내려와줘. 다 내려와줘.
가는 중.
와줘, 와줘, 와줘.
와줘, 와줘. 바로 써, 바로 써. 이거 다 잡아, 다 잡아. 헤카림 돈다. 이거 여보다. 나 했어! 나 했어! 빼.
아니, 왜 안 하죠? 왜 안 하죠?
잡았어. 나 알지? EQ 알지? 야, 이거 봐주면서 해야 돼.
나 갈 것 같다.
천천히. 어우, 너무 녹았는데? 해봐, 해봐, 해봐.
할 수 있을 것 같아. 괜찮아.
해봐. 다 잘라, 다 잘랐어.
아우, 까비.
애니비아, 애니비아, 애니비아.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아, 오른 안 보인다. 나 말했잖아.
나이스. 마오카이, 마오카이.
천천히. 나 EQ 풀 돌면 천천히.
이거 그거 죽으면 안 돼.
아, 이거.
해야겠다.
살짝 빼도 돼, 빼도 돼.
해보라며. 아니, 모데 왜 합류를 안 하는 거야? 야, 헤카림부터. 헤카림 잡아.
아, 씨. 밀어야 돼. 됐다, 됐다, 됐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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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니, 테리.
공을 쳐버릴까?
야, 좀 데려가! 모데카이저 뭐.
아씨.
애니비아 왔다.
아니, 이거 2차, 야, 봐봐. 이거 2차. 그러니까 한타 싸우면 안 되지. 왜냐면 상대 완전 그거였는데. 다 맞고 시작한다.
여기, 여기, 여기.
야, 공 걸었어, 공 걸었어.
아, 잠깐만.
이거 안 돼, 안 돼. 클리어 좋아가지고.
빼야돼. 나이스.
빼, 빼, 빼.
그만해! 빨새끼야. 이거 진짜 다 들어와. 이거 진짜 범인 이거 찾아야 돼. 나 너무 답답. 나 진짜 나 억울해. 나 진짜.
아야,
나 진짜 너무 억울하다고 자꾸 적을 때. 아, 이거 다 수찬이도 맞지? 야, 이거 진짜 솔직히 말해.
와, 저 거짓말 치고 방 봤는데, 아, 안녕하세요 님들. 아, 방 봤는데 중반에 제가 봤거든요. 충격과 공포 그
내가 딱 느꼈어 방금.
내 입장도 있어. 내가 분명 오른 안 보인다고 했는데 얘네들 야야 싸워 텔 갖고 한다. tel 없었어, 텔 없어. 안 보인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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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이러면 왜 안 왔어?
약간 이런 느낌이라니까. 아니 수찬이 말해봐. 약간 뭐가 문제였어?
형 목소리가 너무 작아.
아, 목소리가
너무 기죽어져 있어.
나는 근데 밴 픽이 잘못했다고 느낀 게 염보성한테 1AP 몰아준 거부터 병신이야 우리.
나 입장 말해봐.
아니 당신 할 말
형은 근데 내가
나는 아니 근데 난 솔직히 일단 기아 죽었어. 일단 근데 나 오른 안 보인다고 말했어. 해봐 해봐. 형 왜 안 왔어? 형 텔타 이렇게 말해주면 되는데 약간 그런 게 없어. 형 텔 바로 타.
맞아.
이렇게 하면 내가 바로 텔 탈 수 있는데 괜히 이러다가 내가 텔 타면 나 쌍욕 먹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
그걸 피드백 해주고 싶었어.
그러니까 그거지 형.
아니 내가 솔직히 모데카이저 초반은 할 줄 아는데 후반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내가 몸빵이 아니면 뒤에 있어야 돼, 앞에 있어야 돼.
그거는 근데 다 상황마다 달라. 상황마다 다른데 텔포 타고 나서 그 용한타가 너무 컸어. 이 형 그 개인화면을 보면은 그 공포 그 자체였다니까 진짜. 아, 미친놈인 줄 알았어. 나 진짜 맨날 대고 머리 박으라고 말하려고.
아 우리는 개인화 못 봤다.
아 보면 진짜 또라이 새끼인 줄 알았어.
맞아?
아, 그 정도 급이었어 진짜. 말도 안 돼 정도.
그냥 피드백 받으면서 1대1로 쉬는 시간 하자.
맞아.
피드백 받자 차라리.
잘해가는 거보다.
맞아.
좀 쉬면서 1대1로 과외 받으면서.
그래 맞아.
철군이도 과외 받아. 아저씨한테 좀 쉬면서 먹고, 맞지?
과외를 어떻게 받아야 돼? 오케이.
파이랑 나랑 철구님이랑 상의하면서 하자고.
나이스!
나이스 뭔데?
야, 뭐야?
미스포춘이랑 올라온다. 모르가나도 우리 중이에요.
됐다. 나이스! 라인 밀어. 나 이거 먹고 천천히.
별거 없다니까.
나이스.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야 장막 빠졌어 이거. 오면 돼. 오면 킬이야. 우리 bottom 라인 땡겨서 먹고 있을게.
끝까지 할 거야?
아니야 오빠 밀어도 돼. 밀어도 돼.
나이스!
아 씨발 이게 어디로 왔어?
가줄게. 들어봐. 가줄게. 올라가줄게. 이거 무대로 내려와줘.
나 가는 중.
미드.
야 오른도 간다. 오른도 간다.
텔을 못 타?
죽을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씨발. Nice. 와 nice.
나 텔 말해줘.
5초. 해보자.
아니.
바로 go 바로 go.
해보자.
모르가나 노플.
둘 다 노플이야 오빠. Bottom 둘 다 노플.
오케이. Bottom 둘 다 노플.
해봐.
오 nice 잡나. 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너무 좋았다.
네.
이거 왔다. 야 빼야돼. 야 텔까지 탔다. 그냥 빼. 죽어도 그냥 이득이야 이거는. 다 왔어. 아니야 텔 타면 안돼. 염보성 왜 타?
미드 천천히 해봐. 미드 천천히 해도 돼. 공 2초.
나이스.
죽여봐.
빼야돼. 나 체력 없어.
아딱 그거만 먹고 빼면서. 빼면서 그거만 먹어서 빼면서. 나이스 나쁘지 않아. 빼.
나 안 죽어. 걱정하지 마. 나 자크야. 이것만 도와줘.
나이스. 이것만 살려줘.
이것만 살려줘. 야야. 아니.
아 살려줘. 아 까비. 불러 와봐 이거 불러 와봐 해보자. 오케이 내가 공 까볼게.
아,
야, 이거 뭐야?
까비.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빼봐, 빼봐. 빼면서 해봐.
오른 안 보인다.
빼면서 해, 빼면서 해. 궁 다 받았잖아.
빼면서.
아이고.
아, 씨발 이게 안 죽어?
뭐야, 왜 그래?
뭔가 아쉬운데 이거?
아, 너무 아쉬워. 근데 너무
멘탈 잡아, 멘탈 잡아.
다이브야.
이거 해볼래, 염보성?
하이 가면 잘리는 거 조심. top에 깔아. top에 아칼리 다시 올라갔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봐.
아칼리. Top에 깔아.
잡았다 이거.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Top 깎게 그냥.
온다.
이거 먹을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싸워. 일단 점사 때려.
바로 먹어 이거.
빵리시, 빵리시, 나이스.
좋았어, 먹었어.
빵리시 지렸고 나 궁 있다.
조는조 오더 좋았어. 사랑해.
최대한 빼면서, 최대한 빼면서 이거 쫓아온다, 쫓아온다.
그냥 빼, 그냥 빼야 될 것 같은데.
해도 돼, 해도 될 것 같아.
해봐, 해봐, 해봐 이거.
해봐, 해봐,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해봐, 해봐.
이거. 아 이거 레오나 이거. 레오나 먼저, 레오나 먼저.
나이스.
아칼리, 아칼리.
나이스.
해봐, 대가리 때려! 대가리 때려, 팔까 염보성!
미드 밀어봐, 미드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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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Top 밀어, top mid 밀어.
야, 뭐야 이거?
미드, 미드, mid 가자. 파야 와봐.
미드 밀어. 오케이. 나이스! 저. 근데 50 이쪽으로 갔다. 나, 야, 이거 그냥 이거 밀어.
야, 미드 밀어, 미드 밀어 이거 미드.
저 죽었어. 어쩔 수 없어. 미드 밀어. 나 이거 다이브 가 볼게. 이거 지금 위에 3명 있거든.
다이브 각 봐, 다이브 각 봐.
가자, 가자.
무리하게 하자.
아, 무리 안 해, 무리 안 해, 무리 안 했어. 억제까지 밀자. 염보성 존나 잘 살았어. 뭐야?
부모님 궁 쏠게, 궁 쏠게.
오케이. 야, 뭐야, 염보성.
야, 끝내, 끝내.
야, 뭐야?
염보성 델타, 염보성 델타, 미드에 델타.
미드 델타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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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끝내봐, 끝내봐 이거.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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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이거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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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나의 사 대가리.
타워, 타워.
타워 점사 쳐, 점사 쳐 제발. 타워 점사해, 타워 점사해, 타워 점사해. 타워 점사, 타워 점사.
빼야 될 것 같아.
됐어, 됐어. 타워, 타워,
타워, 타워, 타워.
얘는 좀.
타워. 나이스! 와, 졌어. 와! 우승! 우승! 우승!
연보 3대1 일단 한번 볼게요.
야, 3대1 일단 보자, 진짜로. 와. 야, 이때 진짜 봐봐. 와, 3대1인데?
3대 1이었어?
와,
와.
아, 나이스네.
Q 다 맞췄어, 미친놈이다. Q
야, 이거 씨발 뭐야? 야, 수가. 야, 미쳤는데?
지렸다. 아니, Q 다 맞춘다.
야, 연보 안 대리한 거 아니야?
와, 지렸다 플레이.
킬이었구나.
와.
야, 뭐야?
와, 염보성 지렸다. 와.
야, 미친 거 아니야 방금?
미쳤다.